이 라인전 개 날먹챔 그렇게 이기려고 안 해도 돼. 킬당 천 원 가능? 어... 아니 저야 좋죠. 근데 이게 게임의 승패와 관련 없이 킬당 천 원인 거죠. 나중에 어 이겨야 주죠, 이겨야 킬당 천 원이죠 이렇게 말씀하기 웃깁니다.
내 작품은 궁금증을 해주지.
데스 천 원 차감? 오케이.
따라가지
또 안 죽는 건 자신 있습니다. 가는 중. 호! 천 원 적립이요.
난 박수갈채를 받기 위해 살지. 넌 그건 좋아.
그냥 난 bottom 할게.
이 열정이 나를 재촉한다.
Good.
피어오른다.
제라스 형 고마워요. 덕분에 살았어. 나이스.
그래, 뭐가 걱정할까?
깔끔한 점멸 판단 좋았습니다.
가면이?
나도 때려줘야 돼.
영감이 쏘아진다.
음, 오케이. 아직 내 천 원 잃지 않았어요. 탈론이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잡았죠? 아, 이거 내가 킬을 먹어야 되는데.
응, 그렇지. 내가 꿈을
아, 아, 옷이라도? 잠깐만, 잠깐만. 아, 평타 쓰고 속도 딱 붙여서. 여기잖아. 아니네. 나도 가는 중. 아.
무슨
아! 아, 이거는 내가 먹어도 되지 않았나?
이제 퇴장시켜드리지.
빵이야. 빵이야.
여기! 어? <laughs> 잠깐만. 아! 괜찮아. 이거 이제 킬 많이 먹으면 돼. 아, 나도 내가 탈론이었으면 좋겠다. 그럼 얼마야? 육천 원이야?
제압되었습니다.
예? 예, 오천 원으로 깎였고요. 여기잖아. 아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학살 중.
아니! 아, 이것마저. 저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닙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가! 내가 먹게 해줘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천 원 적립이요. 오늘 이 사장님 그냥 기둥을 뽑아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. 징총을 갔어야 됐다. 아, 템트리가 잘못됐다. 어? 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잠깐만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킬에 눈이 멀었다. 내 원래 하던 플레이대로 했어야 됐는데 킬에 눈이 멀었다. 진짜 이게 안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드디어 먹었다. 다시 이천 원. 아칼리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형, 이거 떼줘요. 아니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킬 칠 데스 오어시를 잡으려고 플래시를 썼었나? 우리가? 이거 좀 사고인데. 지금에 와서 말하는 거지만 혹시 킬 미션을 어시 미션으로 <laughs> 바꿀 수 있을까요?
어?
슬픔은
그럼 위에 봐줘.
적의 전장의 화신을 제압되었습니다.
잡았고, 여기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좀, 응? 죽어 이 녀석아.
이제
이렇게 하면 되죠. 빵이야.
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천칠백 원 들고 있는데 바로 갈까? 그래, 니들이 가자면 가야지. 상황도 좋다. 어, 아칼리 반대다. 어, 바로 하자. 어, 이거 잘못 긁히면 다 죽는다잉. 아, 죽었네. 십팔 레벨이야? 자인 살아나나? 이. 아. 어, 탈리아 저거 좋았고, 존야 좋았고. 어, 안 되나? 필멸자가 있는 탈론이면은 슥싹이죠? 이거 아래쪽을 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세상에 잘 나온 거야. 추락할 필요는 없지.
으아!
복수는 학살 중입니다. 청탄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내 킬이 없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야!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큐궁에 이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. 안 죽는 건 자신 있다고? 아니, 이게 이 십오 킬, 아칼리가 십오 킬까지 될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. 아니, 난 몰랐지. 잘 갈랐는데.
예술 고통에서 피어나.
나이스. 그렇다고 치기는 좀 애매하지 않나? 아, 드디어 잡았다. 이 날벌레. 쉑.
죽음을
둘 다 치감 없잖아. 그럼 이거 못해. 치감 없으면 못 잡아. 이러면 잡아. 라인 해야 될 것 같은데.
별거 아니네.
살려줘요. 아, 어시만 스물두 개야. 잡아이. 아, 저거 내가 됐다. 내꺼. 야, 워위가. 야, 나 떨쳐내줘! 얘들아! 아, 이거. 아, 마지막에 킬 좀 먹으려고 했는데, 지지. 아이고, 우라포님 육천 치즈 감사합니다. 한 판 더요? 아유, 저야 좋죠. 아유, 회장님 말씀 따라야죠. 살려줘요! 아, 죽었는데. 괜히 갔다가 죽었잖아. 아, 까비. 게임은 이겼지만 졌다. 베이가의 이 넥서스를 미는 판단이 참 좋으면서도 안 좋네요. 그래도 플래티넘 올라갔으니까, 플레이를 올라갔으니까 한잔해. 승리시 오만 원? 데스당 만원 차감? 오. 그, 이러면 진짜 데스가 너무 중요한데? 오 데스 하면 안 되네. 제발! 야, 살려줘!
야, 잠깐만, 마나 없다.
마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떻게 할까요? 지지. 에코 잘했다. 아, 진짜 정확히 오 데스임. 근데 한 번 더?
마음에 들어. 문제 없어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고마워.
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, 게임을 이기기 위해선 앞으로 들이밀어줘야 될 때도 있긴 해.
제압되었습니다.
코르키가 좀 세기도 하고. 아, 그러지 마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! 탈론 형 믿고 있었다고. 호, 뭐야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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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정신 팔고 있어서 미안해.
장난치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이 녀석은 트포 하나 나왔는데 뭐 이렇게 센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컷! 나한테 세다고 탈론한테 센 건 아니잖아, 코르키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궁 안 쓰냐? 나한테 쓰네? 되겠냐고 이 녀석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누가 보면 에이피 말파인 줄 알겠어. 응? 말파 아직 노궁일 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, 살려줘. 에이, 설마 뭐. 어, 나 죽을 뻔했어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켄치야, 너가 맞아줘. 아, 아, 이 한 라인 너는, 아, 안 되겠죠? 이게 지금 말파이트가 보면은 이 블라디 빼고 저희가 다 에이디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 에이디 방템만 올렸어요. 똑똑한 녀석. 블라디가 끼지 않은 싸움에서 말파이트 잡기가 되게 어려워질 것 같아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.
아, 다행이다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지지. 아, 블라디, 리신, 탈론, 탐켄치 다 좋았다. 호! 우라포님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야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아, 오만 원이 아닌 게 아쉽다고 하면 안 되겠죠? 사람이 안분지족을 할 줄 알아야겠죠? 지금 얼마나 많이 쏴주셨는데. 아우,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